크리스 캐처는 이 방법으로 18,000%의 수익을 냈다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해요. 크리스 캐처는 작년에 서거한 윌리엄 오닐의 제자인데요. 크리스 캐처는 오닐의 가르침을 받아들이고 자신만의 투자 스타일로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다고 합니다. 윌리엄 오닐은 미국의 유명한 투자자로 주식시장에서 전설적인 존재 중 한 명으로 손꼽히고 있는데요. 그는 1933년 미국 오클라호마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주식시장에 대한 관심은 어렸을 때부터 가난에 의해 뛰어든 신문 배달원 경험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대학 다닐 때부터 주식 투자에 뛰어들었으며 그의 첫 거래는 1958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가 시도한 초기 자본 투자는 불과 1년 만에 5천 달러의 초기 자본에서 약 20만 달러로 약 40배 이상 불어났고 오닐이 설립한 윌리엄 오닐 뮤추얼 펀드 회사는 불과 2년 만에 미국 최고의 성과를 내는 펀드가 되었습니다. 오닐은 주식시장에서 독특한 거래 스타일과 예측 능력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는 단기적인 시장 변동성을 파악하여 큰 이익을 얻는 데 능했으며 이로 인해 시장의 마법사라 불리었습니다. 그는 또한 인베스터즈 비즈니스 데일리의 설립자이며 컴퓨터 데이터를 통한 차트를 만드는 작업에도 큰 공헌을 하였습니다. 그의 회사에는 많은 차티스트들이 함께했고 그는 투자 성공의 열쇠는 데이터 분석에 있다라는 견해를 적극적으로 제시했습니다. 그는 컴퓨터를 사용하여 주식 데이터를 평가하고 분석하여 현대화시킨 최초의 인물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윌리엄 오닐 앤 컴퍼니의 CEO인 스티븐 버치는 그의 뛰어난 재능은 좁은 초점을 맞추는 데에 있었다. 그는 감정을 배제하고 데이터 분석 작업과 인간의 직관 및 관찰을 혼합하는 훌륭한 방법을 가지고 있었다며 그가 전설적인 투자자가 된 뛰어난 능력에 대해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어떻게 수익을 냈을까요? 종목을 매수할 때에는 펀더멘탈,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 모두를 활용하고 매도할 때에는 기술적 분석에 의존해야 한다. 윌리엄 오닐의 유명한 투자 전략으로는 캔슬림이라는 전략이 있었고 그것이 그의 투자 전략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캔슬림은 각 문자의 앞글자를 따서 만든 전략 이름입니다. 이는 엄청난 가격 상승을 이루기 직전에 가장 큰 수익을 올린 주식에 존재하는 7가지 주요 특성을 나타낸 것입니다. 그는 좋은 회사를 선택하는 데에는 매수를 위한 기본적 분석을 필수적인 것으로 인식하지만 기술적 분석이 해당 주식에 들어갈 적절한 타이밍을 허용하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오닐은 또한 금융 분야에서 다수의 저서를 출간하였고 이를 통해 많은 투자자들이 그의 지혜를 배우고 많은 투자자들에게 투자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는 수십 년간 살아남은 몇 안 되는 뛰어난 트레이더입니다. 그는 규칙을 잘 지키고 건전한 시스템만 갖추면 시장에 투자하여 성공할 수 있다는 놀라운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자, 그럼 윌리엄 오닐의 유명한 투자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많은 급등주 또는 알트코인이 상승하는 데에는 이 과정을 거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윌리엄 오닐이 강조한 포켓 피봇입니다. 포켓은 주머니죠. 아주 작은. 이 작은 주머니에서 나오는 피봇, 즉 핵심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작은 단서로부터 어떠한 가장 중요한 핵심을 찾아내는 전략, 이것이 바로 포켓 피봇입니다. 이 전략은 주식시장에서 성공적인 매수 자리를 찾기 위해 사용되는 기술적 분석 전략 중 하나로, 특히 좋은 주식 가격에서의 상승 추세 시작을 알리는 어떠한 신호를 찾는 데 중점을 둡니다. 이 포켓 피봇은 이동 평균선을 이용한 매매 방식이고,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는 시간 프레임은 주봉 차트이며 그 이하, 특히 짧은 시간봉 차트일수록 멀리합니다. 그 이유는 시장의 노이즈는 장중 불안한 심리를 유발하며 투자를 방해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중요한 이동평균선은 10일과 50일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한 손실을 안 하는 것이 아닌 손실을 최대한 적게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자, 그럼 기본 준비가 끝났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자, 가스코인 차트입니다. 이 포켓 피봇은 시총이 작은 주식이나 알트코인에서 굉장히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주식이 매집되고 있다는 증거를 포착하여 큰 수익을 노리는 기법인데요. 이 매집되고 있다는 것은 바로 기관 투자자 또는 고래를 의미합니다. 자, 이제 언제 사야 할지 궁금하시죠? 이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가격이 수렴을 하며 저점 매집을 형성합니다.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는 신호를 찾을 때 가격이 50일 이동평균선 위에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때 급증하는 거래량이 돌파 암시를 근거로 추가로 제공합니다. 일반적으로 수렴하는 형태의 패턴이 기본입니다. 저점 매수 타이밍을 놓쳤다면 그 다음 포켓 피봇이 일어나는 자리는 cup and handle의 손잡이 모양이 대표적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을 째리고 있다가 저점에 올라타지 못하셨다면 노리셔야 합니다. 자, 이젠 잘 샀다면 종목이 잘 가다가 이동평균선을 하향 이탈할 시 매도하는 것이 기본 규칙입니다. 물론 최소 날봉 이상 기준은 주봉이겠죠. 물론 거짓 신호가 있을 수 있으니 기준을 세워 분할 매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포켓 피봇은 기관이 매집하는 흔적, 즉 시장을 움직이는 마켓 메이커인 기관 투자자 매집을 포착하는 것을 의미하고, 그 기본은 초기 진입점을 찾아서 하나의 큰 사이클 상승을 수익을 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 전략이 당신의 수익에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성투하세요.